쓸쓸한 소리 듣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어, 사회인의 한 사람으로서 과연 우리 직장인들은 지난 세월 동안 어떻게 보냈고 또 앞으로 어떻게 보내야 할 것인가. 먼저 사랑방 중계의 청진기에서 어, 첫 순서로 진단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텔레비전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서도 어, 함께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펜과 종이 준비되셨죠? 네. 지금부터 스무 개의 항목이 이제 여러분 앞에 소개가 되는데 어, 자신의 경우와 어떻게 관련이 되는지 한번 여러분께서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방 청진기입니다. 당신의 승진 가능성은 업무 처리가 남보다 늦다. 근무 시간에 딴짓을 한다. 윗사람에게 약하고 아랫사람에게 강하다. 지각을 자주 한다. 흐트러진 자세로 결재를 받는다. 다른 부서 사람에게는 비협조적이다. 책상 위가 지저분하다. 떡고물은 잘 챙긴다. 쓸만한 회사 물건을 마구 버린다. 점심은 가급적 오래 먹는다. 열심히 일하는 동료를 빈정거린다. 높은 분 근처에 괜히 얼씬거린다. 회사 기밀을 흘리고 다닌다. 근무 시간 중에 목욕을 즐긴다. 명절 때는 업자에게 전화를 한다.
퇴근 시간이 되면 갑자기 열심히 일한다. 거래처 핑계로 공금을 낭비한다. 학연, 지연 등 줄에 의존한다. 윗사람의 명령엔 무조건 복종뿐. 책임질 일에도 오리발 내민다. 네, 오늘 청진기 스무 개 항목을 여러분과 함께 봤습니다. 서울시내 각 기업의 인사부장 여러분께서 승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원의 조건을 뽑아주신 내용으로 꾸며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항목에 적게 해당될수록 승진 가능성이 높다 하는 뜻인데 다 자신의 경우 해보셨죠?